일정한 속력으로 달리는 기차가 1500m의 철교를 완전히 지나는 데는 55초, 2100m 길이의 터널을 완전히 지나는 데는 75초가 걸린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여기 기차가 있죠. 기차가 들어가기 시작을 합니다. 기차의 길이를 저는 xm라고 할게요. 그렇죠? 기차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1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500m일 때를 봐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완전히 지나갔다는 거는 기차의 뒷면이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죠. 그러면 기차의 앞면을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면 앞면이 움직인 실질적인 거리는 1500m에서 xm만큼 더 간 거죠. 그래서 간 거리는 1500 플러스 xm죠. 그리고 이렇게 했는데 시간이 55초가 걸렸다고 합니다. 그러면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이기 때문에 55분의 몇? 1500 플러스 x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 2100m의 터널을 지날 때는 거리가 2100m 플러스 xm일 것이고 시간은 75초가 걸리겠죠. 그러면 속력은 75분의 2100 플러스 x가 되는데, 자, 일정한 속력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속력이 어때야 될까요? 당연히 같아야겠죠. 그래서 이 두 속력이 같다라는 식을 이용해가지고 문제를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같다라고 놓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모가 있기 때문에 양변에 55와 75를 곱하게 되면은 55, 2100 플러스 x는 75, 1500 플러스 x죠. 양변을 5로 나눠보면은 11이 되고 15가 됩니다. 그래서 분배 법칙을 써보면 231,00 플러스 11x는 22,500 플러스 5x다. 넘겨보면 15x다. 넘겨보면 4x는 23,100 마이너스 22,500이니까 600이 되네요. 따라서 x는 몇이다? x는 150이다. 따라서 기차의 길이는 150m가 될 것이고 이 150을 여기 속력 부분에다가 대입을 해보면 어떻게 되느냐? 55분의 1650이죠.
그러면 정답은 30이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는 미터이고 여기는 초 단위였기 때문에 30m per sec가 답이 됩니다. 따라서 기차의 길이는 150m였고 기차의 속력은 30m per sec, 초속 30m였다 라고 답을 할 수 있겠네요.